네, 안녕하세요. 오월 포럼 회원 여러분, 그리고 오월, 그리고 마이티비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어, 뭐 요즘 플루가 창궐한다는데 특히 건강하시고, 어, 대한민국은 스트레스 지수가 세계에서 제일 높은 나라입니다만, 그러나 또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또 좋은 나라입니다. 아, 그래서 하루하루 어, 저도 그 마음 공부에 힘쓰고 있습니다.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어, 하루하루가 또 즐거운 날, 날이 될 수도 있죠. 예.
예, 호남의 민감한 정치적 상황 맞물려서 김대중 전 대통령 대신해서 미국 내셔널 프레스 클럽 연사 초청받으셨습니다. 어, 향후 상당한 정치적 자산이 될 것이다. 이런 평가가 대체적인 것 같습니다. 뭐 본인 개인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잘 해야 되겠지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과 토론도 많이 하고 어, 해서 원고 열심히 쓰고 있는데요.
네.
김 대통령께서 어, 저에게 세상을 떠나시면서 어, 그 큰 선물을 주셨다고도 생각이 됩니다. 물론 무거운 책임감도 있고요. 어, 원래 오월 달에 그 북경에 다녀오셔서 구월쯤에는 뭔가 북미 대화의 물꼬가 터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구월 십팔일 미국에 가서 어, 전미 언론협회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연설하겠다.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라. 이렇게 지시를 하셨는데, 당시에 그 주치의들이 아이 저 대통령님 이건 무리입니다. 어, 건강 상태가 여러 가지로 봐서. 그랬더니 에, 내가 가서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어, 그 엔피씨에 가서 연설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사실 에, 지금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거대한 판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한반도를 둘러싸고. 그래서 미국 정부와 미국, 또 미국은 여론이 움직이는 사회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의 시민들을 향해서 한반도에서 대변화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관한 저의 구상을 정리해서 밝힐 생각입니다.
네, 뭐, 어, 친노신당 논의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 저는 크게 봐서 어, 지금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전 대통령의 뜻을 어, 제대로 받들기 위해서는 정권을 되찾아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친노신당을 구성하는 분들의 그 생각도 존중하지만 그 전제로, 전제로 어떻게 하면 정권을 되찾아올 것인가에 그 하나의 방법론으로서 어, 저는 얘기돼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하나가 돼서 어, 한나라당 정권의 재연장이 아닌 다시 민주개혁 정권이 삼 기 정부가 수립될 수 있도록 큰 틀에서 어, 하나가 돼야 한다. 이것이 대전제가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얼마 전 용산 참사 해결 촉구 결의안 통해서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직접 개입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최근에 민주당 복당 문제라든가 개인의 어떤 정치적인 현안을 뛰어넘는 보다 큰 밑그림의 어떤 대통령과의 정치적인 대결 구도를 염두에 뒀다거나 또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용산 참사의 어떤 구체적인 해결 방안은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사실 이것도 어, 이명박 대통령이 마음만 먹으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음, 정당한 공권력 집행이다, 이 얘기만 계속 되풀이하고 있는데요. 그 사이에 지금 유가족들이 흘린 피눈물이 얼마나 어, 정말 강물을 이룰 정도죠. 저는 생명과 인간의 존엄 위에 존재하는 법치는 없다고 봅니다. 법치라는 것도 결국 생명을 지키고 인간의 존엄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어, 선량한 시민들이 물론 어, 철거민으로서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서 좀 더 무리한 그런 물리적 투쟁을 했다고는 하지만 그것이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을 죽여도 좋을 그런 이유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어, 저는 세 가지 방향에서 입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분들의 죽음이 억울하지 않도록 진상을, 진실을 제대로 규명하기 위해서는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해놓고도 법원에 내지 않고 있는 삼천 페이지에 달하는 수사 기록이 있습니다. 이걸 내라고 판사가 명령해도 안 냅니다. 지금 사법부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법에 허점이 있어요. 말하자면 강제할 수 있는 근거 조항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법원에서 어, 이제 우리 국민들이 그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어, 어떤 필요한 자료든지 재판부가 명령하면 그, 어, 그 낼 수 있도록 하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입니다. 그게 있고 또 하나는 음, 지금 근본 문제인데요.
재개발이 왜 이렇게 건건이 충돌하느냐? 거기에 뭔가 독점적 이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이익을 독식한단 말이에요. 즉 땅을 소유한 사람들이 독식하고 거기서 쫓겨나는 사람들은 피눈물을 흘리고 나가는 거죠. 근데 이런 음, 그 문제들을 해결한 선례들이 있어요. 미국의 경우가 그렇고 일본의 경우가 그렇고 영국도 그렇습니다. 뭐냐? 개발 이익을 독식하도록 못하고 그 개발 이익을 개발 과정에서 피해를 본 사람들에게도 일정 부분 보상하도록 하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단 말이죠. 그 진즉했어야 되는데 저희들이 못한 겁니다. 이, 이 법을 어, 그 만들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치유에 관한 법인데요. 지금 이 유가족들 중에 어린 학생들이 있습니다. 중삼, 고이, 고삼. 지금 팔 개월째 병원 영안실에서 학교를 등하교를 하고 있는데 그 아이들 마음속에 가슴속에 있는 상처, 아마 이 부분이 용산 참사가 일단락돼도 오래 갈 겁니다. 정신적인 외상, 트라우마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이것, 이런 부분들을 그 치료하고 치유하는 시스템이 전혀 없습니다. 이것을 보완하는 법을 어, 만들려고 합니다. 이걸 용산 삼 법이라고 하는데, 에, 저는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어, 절대로 외면할 수 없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친서민, 중도 실용 뭐 이런 부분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에, 뭔가 좀, 아, 어, 이분들이 꼭 뭐 강부자, 부자들만 위한, 음? 강남의 부자들만 위한 정권은 아니다. 또 고소영 내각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좀 이미지를 개선한 측면이 있죠. 그런데 문제는 진정성입니다. 근데 그 진정, 그것이 정말 사회적 약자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정치를 하겠다, 아, 아, 정부를 그렇게 운영하겠다고 한다면 그 증, 증명을 해야죠, 진정성을. 그건 간단합니다. 용산에 가시면 됩니다, 대통령이. 그래서 용산 문제를 껴안고 해결할 때 그 진정성이 인정이 되는 거죠.
예, 좀 가벼운 질문 드리겠습니다. 뭐 워낙 그 큰 정치인이시고 또 장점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정치인으로서 또 개인적으로 참 이건 고쳤으면 좋겠다. 단점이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단점이 하나, 하나가 아니라 뭐 너무 많아, 많아서요.
예.
어, 제가 좀 차다는 얘기를 듣는데, 에, 저만큼 어, 피가 뜨거운 <laughs> 사람도 없는데, 이, 그 점에서 뭐 제가 좀 반성해야 되죠. 근데 어, 제가 대학 때 또 기자 할 땐 술을 많이 마셨어요. 어, 그래서 몸도 많이 상했는데 점점 좀 나이가 들면서 이제 술이 약해지고 술을 멀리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스킨십이 약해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처럼 좀, 어, 그 호주가 대주가 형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아쉬움이 좀 있죠.
네.
사람이라는 건 역시 만나서 술도 한잔하고 뭐 좀, 어, 좀 풀어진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에, 서로, 어, 인간적으로 그 교감할 수도 있는데 그런 기회가 좀 적은 것이 아쉽죠.